기대하세요. 내가 설 전에 올린다 그랬지만 못 올렸던. 여튼 이거는 편집 안 할 거니까 바로 올릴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 악명 돌리고 레벨 69 였던 포인트를 가지고 데센 돌리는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소 포인트를 갖고 최대 효율을 뽑아낼 거고, 최대 효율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죠. 그냥 준비물은 이거 두 개예요. 첫 번째가 용숨이고 두 번째가 맥텐인데, 이걸로 잡경이랑 애들 정리하고 맥텐으로 도저랑 특경을 정리하고 이런 build, holding도 나름 되고요. 해커를 드니까. DLC는 그냥 내가 살아있던 DLC만 사면 돼요. 라는 멘트가 들어가느라 잠깐 말을 못했습니다. 유튜브 종종 본다고? 요즘 내가 올린 게 거의 없지. 약간 딴 게임 하는 것도 올리고 이 게임 하는 것도 올리고 시간이 잘 안 나. <laughs> 솔직히 이야기해서 낮 시간에 맨날 책상 앞에 앉아있다가 방송 켜고 휴방하고 편집을 해야 되는데 휴방도 내 마음 약해갖고 못하고 이러니까 유튜브 영상이 안 올라가는 게, 이건 바로 올릴게요. <laughs> 아 진짜 좀 안 거르고 좀 해보자. 보는 사람들이 뭐가 되겠니? 미안한 게. 양치기 소년도 이것보다는 미덥겠다. 이거 팁을 주자면 옆을 막아요. 근데 옆을 막아봤자 백트는 별 의미가 없어. 이거 이게 버그 게임이라서 다 뚫고 들어오더라고. 북한 아저씨 페이데이 또 하면은 알려준다 했는데 다시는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냥 그분 게임 비즈니스로 하는 분이라. 총알 막는 용도는 좋아요. 또 사람의 이 지각이라는 게 사이드보다는 정면을 더 자주 보거든? 해커 굴리는 법도 설명을 좀 해줄게요. 해커는 일단 간단 설명 맞춰봐주고, 일단 해커는 해커 켠 상태에서 애들 죽이면은 회피력이 올라가고 애들 holding 같은 거 할 수 있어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켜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회피 퍽 치고 약간 억제력이 조금 있는 편이야. 그리고 애들을 죽일수록 cool이 돌아가니까 계속 굴리고 싶으면은 약간 aggressive와 kill을 좀 빨아야 돼. 회피도 붙어있고 체력 회복도 붙어있는데, 체력 회복은 솔직히 고난이도에서는 큰 의미가 없고 회피가 생각보다 쏠쏠해요. 거의 준 rogue급이에요. 그러니까 어그로 감소 없는 rogue라고 보면 돼 그냥. 그래서 그냥 천천히 굴리면 할만해. Holy shit. 회복도 있고 CC기도 있으니까 rogue의 상위 호환을 볼 수 있는데, 난 솔직히 rogue의 손을 들어주고 싶은 게 페이데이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어그로의 중요성을 알아. 어그로가 얼마나 중요한데. 해커가 좋다 하는데요. 나는 개인적으로 회피퍼 갈 때 항상 조커 다 찍고 rogue 쓰거든요. 속 편합니다. 그냥 안 맞는 거랑 켰을 때 안 맞는 거랑 차이가 좀 있지. 그쵸? <laughs> 조금 뿌리고. 그러니까 정면이면 팁이 뭐냐면은 왼쪽으로 뛰는 거예요. 정면으로 안 뛰고. 왜냐하면은 왼편이 상대적으로 애들이 거의 없어요. 보세요. 그쵸? 이게 내가 항상 주는 팁인데 이렇게 뛰면은 애들 어그로 거의 안 쏠리고 바로 올 수 있어요. 몰라요? 내가 특정 난이도라고 하는데 정말 솔직히 하겠습니다. 이 맵을 데센 말고 해본 적이 없어요. 미안한 말이긴 한데. 이런 개활지 같은 데에서 회피퍽은 한 대 맞고 덜 맞고가 되게 중요한데, 좀 아군한테 미안한 말이지만 아군 어그로 좀 끌리고 이러는 것도 되게 중요해서 로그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로그는 아군의 로그를 안 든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득인 퍽이라 해커를 켜고 살립시다. 여기 8부 능선만 떠보면 돼. 여기가 떠보면 돼. 봤죠? 회피퍽인데 바로 잘 들어오는 거 봤죠? 이게 이래서 해커가 조금 괜찮아. 여튼 로그를 좋아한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솔직히 말해 해커도 좋아. 이런 식으로 디펜스하고 깔짜리 막으면서 플레이하기에는 해커만한 게 없어. 그러니까 국지 방어 같은 거 할 때에는 해커가 좋고 개활지에서는 그나마 로그가 괜찮다. 이제 어그로 관리를 못하면은 그냥 해커 쓰세요. 난 해커를 쓰고 있죠. Hey hey. 왜 안 걸리냐 피드백. 아, 까비.
So here's the thing. My car died, but I managed to haul away some diamonds. Stashed them in a nearby storage unit. Out by the parking lot. Won't crack open without a saw, though. There's one of those around here somewhere.
조금 서둘렀어. 이게 약간 delay가 좀 있기 때문에 익숙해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Hit the ground, bitch.
Hey, wait! Wait! You.
Stay down.
아, 복사해야 될 거 아니야, 바보야.
Cloaker eliminated.
아이, 바보야. 아, 이거 하나 갖고 풀타임이 2, 3분 차이가 난단 말이야. 한 번에 맞추면 되지. 그래, 해봐. 맞추면 내가 용서해줄게. 오케이. 저기라고? 근데 여기 쏘라는 이야기가 왜 나왔지? 여기 거쳐서 가세요. 괜찮아요. 바로 뛰어서 차 뒤로.
오세요, 오세요. 이 parking 이쪽으로 가면 돼. 저 친구가 몸빵 하는 동안 뛰어요. <laughs> 저게 무적이랑 몸빵 다 되거든? 100% 죽을 거거든? 안 죽어? 어, 진짜? 오. 그쵸. 총알바지 하나 세우고 뛰면 돼요. 오, 안 죽었어. 아, 이거 죽일 게 없네. 들켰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쵸? 이거 medic bag을 지금 깔아야겠다. 이게 회색이거나 4다운일 거야. 거봐, 그쵸? <laughs> 이런 거를 봐주면서 해야 된다고, 페이데이는. HUD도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알 필요 없다. 계산이 아니야. 감각이야. Co-op 게임을 하면은 아군이 적재적소에 언제 필요하다. 그게 아니더라도 이 디펜스를 함에 있어갖고 디펜스 하면 맨날 medic bag을 깔아라. 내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한 말이야. 그런 식으로 해야 돼. 게임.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페이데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거지. 달려가서 쏘면 안 됩니다. 뒤에 너무 많아요. 붙는 거를 해커로 저지를 하고 죽여야지. 저건 나쁜 짓이에요. 킹핀이니까 하는 거예요. Don't try this at home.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빨아당겨요. 이게 해커가 대가리 들밀고 2초라서 지금 초가 나가서 살짝 비벼서 이렇게 죽이면 돼요. 나머지 비빌 만함. 근데 minigun 도저가 생겼어요. 0, 7, 4, 0. 씨발. Nice. <laughs> Nice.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사과하겠습니다. Sorry. 잡을 말함 잡는 거 보여줄게. 꿀팁인데 빙글빙글 돌면서 쏘면 얘가 못 쏨. 이것도 고인물 플레이예요. 알겠어요? Aim 잡고 빙글빙글 돌면 애가 날 못 쏴. 근데 플레이 어렵고 그리고 주변에 경찰들이 날 쏘기 때문에 안전한 장소에서만 하세요. 있어봐. Kill 좀 빨고 가야겠다. 정리 조금 하고 shield 두 마리 정리하고.
갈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던지고 켜고. 아, 까비. 거리 안 되겠는데? 아, 까비. 아, 저 근접 안 맞았으면 됐다. 아, 근접 안 맞았으면 됐는데. 시드니 어디 가노? 저 어디 가요? 시드니 뭐야? 아, 터지지 않았어. 깜짝이야. 벽에 붙여야 되는데. 이런 버린 거다. 여기 붙이려고 그랬거든.
Swell. These will make Cabo happy after all is said and done.
살려주면 되지.
So, I just heard from the boss. He's on his way here to get us. He's pretty pissed.
응?
So you guys might want to bail before he gets here.
뭐지? 그러니까 특경을 이렇게 맥텐으로, 아이고 씨, 회피가 안 되네. 인질이 있구나. <gasps> 이제 저기 있어? 저 어떻게 잡아? 이거 킹핀 보고 가라 그래야 되나? 거봐, 이거 안 닿잖아. 여기 붙이려고 그랬는데. 반갑습니다. 그냥 미련 버려요. 그냥 다음 차에 보자고. 30 seconds라죠. 그냥 럴이다. 아, 살려야. 크루 물었어. 아, 크루 물었어. 저거 하자. 간다. 안 되고. 간다고 해갖고 테이저 걸렸는데. Nice. 저답. 나는 뭣도 아닌 테이저에 걸렸죠. 야, 살려, 살려, 살려. 살릴 수 있어. 어? 저걸 죽으면 큰일인데? 살리면. 살리말해, 살리말해. 거봐, 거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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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켜고, 뛰어, 뛰어, 뛰어.
인스파이어한테 쿨이 하면 하지만 살릴만 하죠. 인스파이어 쿨 계산해보면 이렇게 크루 보너스를 먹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우린 이건 개짓거리였어요. 왜냐? 결국 이쪽으로 왔어야 된다. 아니야, 이쪽으로 먼저 온 거지. 잘했어. 그냥 뭐 잘했다. 그냥 갑자기 최다 다운이 돼버렸죠. 중간에 개짓거리 하는 바람에. 항상 깰 때는 약간 좋잖아요. 약간 결실이 있는 날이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으로 캐롤을 바꿨어요. 아니야, 원래 분당 있다고 아니었다고. 바깥에서 비비다 죽었지. 개활지에서 조금 약해 얘가. 이 노래는 어디도 나온 노래인지 알죠? 미스터 스틸? 이러면서. 데센은 쉬워요. <laughs> 님들 구석구석
Hey, so you guys got lost or something.
나르기.
Come on, let's start this. Boss is waiting for his rocks.
TV랑 TV예요. 끝나고 안 볼까요? 뭘 알아서 하세요.
Oh, fuck, they were waiting for us.
내가 타인의 신체 자유까지 침해할 순 없지. 그러니까 TV랑 TV. 중간에 이거 나르고 싶은데 못 나를 수도 있고, 뭐 경험치 같은 거 먹고 싶잖아. 이렇게 하는 거지. 알았어. 그냥 안 보고 싶으면 영원히 안 봐도 돼요. <laughs> 굳이 보라고 강요하지 않아요. 인터넷 방송 보는데 뭐.
Lower the fucking weapon. Get up.
나 항상 뭐 봐주세요 하는데 안 보겠다는 건 뭐 어떡해 내가. 주워 먹고. 너무 좋죠. 켜고 뛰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하! Good. 전기 박스를 막아야 될 텐데. 깜짝이야. 아, 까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쩔 수 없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됐어요.
I see the mark.
아, 밟았네. C4 안 쓰게 하려다가. 까비 까비. 아, 무슨 무빙이 저게 뭐고. 아, 짜증나.
Well, here's the thing. It's
이게 침착하게 탄창을 다 박으면 잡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무빙을 이렇게 치는 바람에 안 박혔어요. 아깝습니다. 가죠. 못 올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저렇게 되죠. 아, 왜냐 애들이 지금 너무 많거든요. 얘를 살리고. 야, 이럴 것 같더라. 있어 보세요. 아, 이거 너무 이런 플레이 너무 별론데요? 됐어. 이거 돌려줄게. 이거 바꾸고. 아, 지렸습니다. 내가 가져가려고 말하려다 말 안 했어요. 하나 반 정도 돌았을 때 켜면은 계속해서 쿨 돌릴 수 있어요. 그죠? 쿨 돌죠?
스나이퍼가 신나게 쏘지. 소리 뭐지? 리피터임? 뭐지? 소리가 헷갈린다. 리피터. 오케이, 오케이. 해외 게임 깔아야겠다고? 막상 해보면 <laughs> 생각만큼 잘 안될걸? 빨리 갔다 오자. 제발 죽어. 좋아요 이런 거. 루팅. 그러니까 그냥 데센 같은 거 처음 하는 사람들 용숨탄을 쓰는 거 안 나빠요. 이런 식으로. 녹턴이 받고 도망만 가면 되니까. 직관적이잖아. 다른 거는 머리에 박거나 스킬 조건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건 받고 도망만 가면 되잖아. 그거. 내가 적폐라서 잘 안 쓰는 용숨탄 플레이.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 용숨탄 관련 Pony Go Round 페이데이 격언이 몇 개 있거든. Pony Go Round payday 격언. 스완송은 취향이고 inspire는 노래다. 용숨탄은 게이다. 존중하지만 같이 있는 건 조금 그렇기도 하다. 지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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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 칸 반. 돌려봐. 지금? 왜 경직을 안 먹어? 아, 그지 같은 거. 머리가 안 돼 있었어. 응. 4초 레이어스. 포더킹이요? 쌀까봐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너무 오래 걸려서. 그 정도 걸릴 줄 몰랐어요. 10시간이라길래 좀 그렇지 않나 싶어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알아가라 지금 자러 갔어요. 총알이 내가 아무리 탄수급이 좋은 맥텐이지만 도저히 연속으로 5마리 잡을 순 없다. 그치.
바이저만 미리 살짝 벗기고. 아이씨! 몇 번 실수하지? 아, 저 했으면 좋겠어요. 보는 재미가 있다면은 해도 돼요. 다이아 락도 알아. 지금 웨이브가 한 75% 라서 wait 한 9분 25초에 나가겠는데. Pony Go Round 계산. 2층으로 해서 좀 던지지. 아니, 그의 선택. 죽어라. 25초가 아니었어. 보자 너무 많다. 왜 이러냐 이거. 그러니까. 아, 욕을 왜 박아요? 난 욕 박을 거 이거였는데. 이제 끝. 달려. 20초 차이였습니다. Please falling back. 이거를 옥상에서 이렇게 던지고 저쪽으로 <laughs> 가면 되는데 이렇게 나르네? 그쵸? 아까 타이밍이었죠. 니 말고. 알았어. 사랑해. 이거 먹고 와, 먹고 가, 먹고 가. 뛰려면 뛰어도 상관없어. 어차피 여유가 좀 있기 때문에
Hey, I'm not gonna be able to break out of here without your help.
뭐 충분한 여유. 게임의 흐름을 읽으면서 이렇게 흐름을 피부로 느끼면서 하면 데센을 깰 수 있어요. 못하면 그냥 조커만 잡아서 깨. 꿀팁인데 데센 게임 방법 그냥 조커만 많이 잡으면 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끝. Assault 끝나는 감이요. 근데 총소리가 좀 옅어지고 그냥 감이라서 <laughs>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레벨 69로 데센을 하는 build였어요. 해커를 들고 했었고 생각보다 나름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build는 그냥 이즈마를 최대한 이것저것 꺾어가지고 이즈마는 stat 신경을 아예 안 써도 돼요. 그냥 내가 살아는 DLC면 사가지고 concealment 많이 붙어있는 개조만 하면 되거든요. Spec Ops랑 mod 커리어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고 이거는 백텐도 저 mod 커리어 탄창이죠. 아, 그냥 소음기를 썼습니다. 어그로가 조금 무서워서 도저 같은 거 잡을 때 도저 막 쏘는데 어그로 확 끌려가지고 힘들어요. 아, 레전드임 진짜. 이 게임 도저 그렇게 많이 나오고 하는 거. 하지만 꾸역꾸역 다 잡으면 우리가 더 레전드가 아닐까. <laughs> 그래서 마무리. 심지어 69보다 레벨 낮은데 쓸 수 있어. 그냥 이런 거 다 빼버리고 하면은 훨씬 낮은 포인트라도 쓸 수 있지. 웬만하면 근데 high value target 같은 건 찍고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레벨 60 정도에도 데센을 할 수 있어. 너무 최악의 상황이다. Swan Song 치고 이렇게 빼면은 60에 되고 이렇게 찍으면 69에 돼요. Inspire, CQB, Bullseye, Scavenger Ace, 유사격 Basic, 하벨타, Glow Blow, Swan Song 이렇게 해서 타다 끝!